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추운 날씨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한적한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지 않는다면 저희들 쉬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쉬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 영적 지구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시사 오늘도 힘껏 그리스도인의 빛을 내면서 살게 하여 주시고 저희 해갈이 되며 저희 속사람이 시원케 되고 주님 안에 즐겁고 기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힘을 북돋우어 주시옵소서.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저희들의 본보기이옵니다. 저희들이 힘을 얻습니다. 저희들 경주하는 이 발걸음 외로운 발걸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힘차게 걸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암을 맞서 싸워 나가는 귀한 교우들 주님께서 더욱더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손길이, 주님 치유의 손길이 언제나 저들 삶 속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나가고 있는 저희의 자녀들 주님께서 복 내려 주시사 그 앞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든든한 기둥이 되게 하시사 저희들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배우자를 놓고 간구하는 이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일할 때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양식을 삼아 오늘도 영양실조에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만이 바라 어, 저희들 눈에 또렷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입니다. 이십팔 장 찬송 함께 부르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귀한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이 장 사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모스서 이 장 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희망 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머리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함께 있습니다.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그날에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자 소리가 들리십니까? 사자후죠. 사자 으르렁, 사자의 포효 소리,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웃 나라 모두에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제 읽은 그 말씀 가운데는 먼저 외국에 대한 불의함을 벌하신다는 말씀이 사자의 음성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외국 사람들에게는, 그 나라에게는 뭐 달리 꾸중할 게 뭐 있나요? 다른 거 없죠. 왜 그렇게 국제사회 속에서 너희 그렇게 신의가 없니? 왜 약속 정한 것을 그대로 지키지 않니? 또 어쩌면 그렇게 포악할 수가 있니? 너의 국경을 더 넓히고 너희 나라의 이득을 위해서 다른 나라 어쩌면 그렇게 잔인하게도 대할 수가 있니? 이 모든 것들 외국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나무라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유다, 남유다, 어, 거기도 외국이죠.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남유다도 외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래서 유다에 대한 말씀은 표현이 하나님의 율법을 왜 그렇게 멸시했니? 이제 그 뜻이죠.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다른 거 묻지 않고 하나님 법도대로 왜 살지 않는 것이니? 예, 이것을 가지고 나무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육 절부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들이 지금 야단 맞고 있다 그러면은 얼마나 통쾌합니까? 더군다나 외국입니다. 외국이 지금 벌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을 내리시고 혼쭐을 내시고 그러면 통쾌하기도 하겠지요. 어, 그런데 앞선 이 남유다까지 해서 모두 일곱 개의 나라거든요. 성경에서 어, 일곱이라고 하는 수는 완전수라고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굉장히 가득한 겁니다.
그러면 어, 일곱 나라에 대해서 지금 선언을 하고 있다 그러면 안심하지 않습니까? 야, 일곱, 이 정도로 모든 나라를 다 하나님께서 벌하고 계시는구나. 아이고, 이제 일곱 개 정도 말씀하셨으면 이제는 끝이다. 우리는 안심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여덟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나무라고 계시는 겁니다. 이거 완전히 예, 깜짝 놀라는 거죠. 안심하고 있었던 그 가운데 사자 소리가 지금 나는 겁니다. 어, 앞서 외국을 향해서는 뭐 길어야 뭐 서너 구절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꾸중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가장 절정에 이르는 그 꾸중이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차례인 것입니다. 어떤 나라들보다 훨씬 신랄하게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말씀을 한번 어, 짚어보면 먼저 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남유다는 왜 하나님 법도 지키지 않았니? 그런 거지만 이스라엘을 향하여서는 하나하나 낱낱이 다 파헤쳐 드러내고 계십니다. 다 하나님 율법에 금하는 것을 저들은 골라가면서 다 그대로 행동을 한 것이죠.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어, 육 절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어, 중간 이후에 보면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아 넘겼다. 노예로 삼는 거죠. 얼마나 가난하고 힘든 그런 사람들 주변에 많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가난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이 형제들은 너희 동족들은 절대로 종으로 삼지 말라 그랬는데 다 돈 받고 팔아넘기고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 때문입니다. 의인, 그들이 큰 죄를 범하고 그런 것도 아니지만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로 그들의 처지가 정의롭게 살지 못하고 노예로 전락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회상, 그게 가장 번영하고 가장 잘 살고 가장 평화로웠다고 하는 여로보암 이 세 북이스라엘의 사회상이었습니다. 불의가 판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은을 받고 의인을 판다. 아유, 그래도 내 값이 그 정도니까. 아유, 그래도 적어도 자존심이라도 살지요, 여러분. 은값 정도 내가 못 치러가지고 그렇다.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신 한 켤레 값 가지고 지금 사람을 이렇게 에, 혹독하게 대한다. 이것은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이 정도였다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칠 절에 보면 힘 없는 자 그들을 짓밟았다. 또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였다. 이 길을 굽게 하였다는 것은 마땅하게 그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이 가로막혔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 재판을 받으면 어, 참 정직하게 재판의 판결이 나고 그래야 되는데 가난하고 어렵다 그렇다고 해서 이 재판을 통하여 이리저리 시달리고 그렇게 되는 모습, 길을 굽게 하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절 뒷부분에 보면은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녔다. 이게 뭡니까? 이 성, 성매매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이 몸을 어, 어, 젊은 여인이 이 몸을 팔 수밖에 없었다. 이건 부자가 어, 몸 팔겠습니까? 먹고 사는데 나는 어려움이 없는데 왜 여인이 이런, 어, 이런 일들을 어, 할 수밖에 없, 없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가난하고 힘없고 나약하고 그러니 예, 이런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 당시에 사람들은 아버지 아들 할 것 없이 한 여인에게 그 정도로 어, 이 도덕이 허물어지고 하나님 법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법도에 완전히 어긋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면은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이 겉옷은 전당 잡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또 전당 잡혔다 하더라도 해가 지면 그거는 얼른 되돌려줘서, 일교차가 큰 지방인데 그거 어떻게 해요? 이 추운 날 이불이라도 덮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다. 이거는 우리 배상을 하지 않습니까? 뭔가 문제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문제가 있다면 그럼 그런 것들 배상을 집행하는데 직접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이 제삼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상을 받은 그것을 가지고 배상을 받아야 되는 사람에게 줘야 되는, 그리고 그 중간 다리 역할, 이 공적인 거 아닙니까? 굉장히 엄밀해야 되죠. 근데 그런 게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는 누가 했나요? 또 어디가, 어디에서 그 일을 맡아서 했나요? 그게 성전이죠. 제사장 역할, 그 역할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팔 절 말씀의 배경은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면서 놀고 있었다는 얘기죠. 또 신전에서 벌금으로 이게 받아가지고 그 포도주를 전달해 줘야 되고 배상을 해줘야 되고 그러는데 그거 먹고 노는 배경이 어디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였다 하는 그런 얘기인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이켜 보게 하십니다. 구 십 절 이렇게 보면 아모리 사람의 땅을 빼앗아서 애굽 땅에서부터 이끌어낸 하나님의 백성들 광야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아모리 사람이 살던 그 가나안 땅을 지금 선물로 너희에게 주지 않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가나안 땅에 사는 동안에 십일 절에 보면은 두 선물을 주셨어요. 누굽니까? 첫째는 선지자요, 둘째는 나실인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이 젊은 사람들 가운데 남녀 구분하지 않고 누구나 나실인이 헌신해서 될 수 있는 거죠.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나실인은 그 선포된 하나님의 법도에 따라서 나 헌신하리라. 얼마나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이들이죠. 오늘 우리로 얘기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 저마다 살아가는 거기에 우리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 아, 저의 기쁨입니다 하면서 얼마나 열심히 예배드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려고 애쓰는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살아가는 선지자요, 또 나실인으로 부름받은 거죠. 이, 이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북이스라엘은 이미 이 성전도 잃어버리고 베델과 단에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다 하면서 이미 제사가 다 뒤범벅이 되지 않았습니까? 제사 제도, 제사장, 이 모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들이 다 허물어진 상태란 말입니다. 그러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없다면 이제는 뭘로 살아야 되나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말로 하나님 말씀 제대로, 하나님 말씀은 이거다, 하나님 뜻은 이거다, 그 선지자 세우시는 거죠. 다 허물어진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라도 제대로 살라고, 그 맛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선지자와 나실인을 통해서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자꾸 자꾸 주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나실 사람은 포도주 마시면 안 되는데 마셔, 마셔, 마셔 이렇게 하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령하고 어, 어, 또 어, 예언해서 심판을 얘기해서 어, 정신 바짝 차리게 하고, 이거 해야 되는데 그거 하지 말라. 그러면 뭐 할 수 있는 어, 그거 전혀 못하게끔 다 손발 묶어놓고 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겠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정통적인 신앙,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 그런 모든 것들 듣기 싫다. 이게 북이스라엘 아모스 시대의 현재의 모습이었다고 아모스를 통하여 지금 사자 소리로 하나님께서 으르렁거리시는 거죠. 그래서 십삼 절부터 마지막까지 보면 꼼짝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벌하시면 아무리 달리기 잘해도, 아무리 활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굳센 자라 하더라도 벌거벗고 도망가고 꼼짝 못하는 신세가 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벌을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쭉 오늘 말씀을 쭉 읽어봤는데 여러분에게 어떤 것들이 이렇게 다가오십니까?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이때 옛날 옛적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선포하셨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뭐 한번 생각해 봐야 될까요? 여러분, 안심하지 말고 일곱 외국 나라가 혼났다 하더라도 나는 아니겠지요, 나는 아니겠지요. 그게 아니라 대림절 기간에는 아, 내가, 나도 역시 그 속에 있고 내가 오히려 죄인 중에 괴수로구나. 내가 오히려 가장 절정에서 하나님 나무라심을 받는 그런 것이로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대림절 기간 빛으로 오신 하나님 앞에 에, 나의 나를 이렇게 돌아보는 계절, 그것이 대림절기가 돼야 됩니다. 동시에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위하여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바로 이런 북이스라엘과 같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은혜가 큰 겁니다. 예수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현장, 이와 같은 역사, 이와 같은 삶 속에 예수님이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을 가지고 새 언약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뜨끔해야 되면서도 동시에 아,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크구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셨구나. 이 가사 내용처럼 대림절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총 여덟 개, 여덟 개 나라를 향한 이 선포, 그것은 굉장히 상징적이죠. 아, 이제는 다 끝났겠구나. 어이쿠, 뜨끔하는 거, 그게 대림절입니다. 아, 나를 향하여 이 부족한 것이 드러나도록 하시기 위하여 바깥에서부터 외국으로부터 해서 이렇게 하면서 나는 안심하고 있었더니 그게 아니었구나. 대림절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단치시려는 목적, 그것만이 아니라 이와 같은 나에게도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게 가장 은혜가 필요하구나. 내가 가장 큰 은혜를 받았구나. 이 깨달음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곱 나라를 향하여 사자의 포효와 같이 선포하실 때 이제 일곱 가지 정도로 나누었다면 이제 마무리되지 않을까, 어쩌면 안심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여로보암 이 세의 그 사회 경, 경제, 정치 안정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느닷없이 하나님께서 여덟 번째, 아니 일곱 번째까지면 끝날 텐데 여덟 번째를 말씀하시다니요. 그런데 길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낱낱이 저희들 삶을 파헤쳐 내시는데 아찔하기 그지 없나이다. 대림절 주님이 오신 이 날을 바라보면서 저희들 기쁨에 만끽할 수도 있지만 저희 스스로를 잘 돌아보면서 복음에 비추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깜짝 놀라고 또 아찔하기 그지없는 그런 경험을 하되, 아, 나를 위한 주님의 은혜로구나. 변함없는 십자가 사랑이 내 삶 속에 은은히 비치고 있구나. 내 받은 은혜가 참으로 크구나. 이 은총을 경험하고 더욱 찬송할 수 있는 대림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없이는 저희들 살 수 없음을 인정하고 주님께 빈 잔을 높이 드오니 저희들의 잔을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땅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로부터 시작하여 이 땅에 세우신 귀중한 종들, 하나님 오늘도 능력 충만, 복음 충만, 빛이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잠시 중보하고 각자 주님 앞에 아뢰므로 은혜 충만, 평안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